안녕하십니까, 수강생 여러분. 이 시간에는 제 12주차 1교시 여러분 책의 331페이지 제10장 정보사회의 사회문제, 정보화사회, 정보사회, 정보사회. 지금 우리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시작하고 있어요. 이미 도래했죠. 인공지능과 4차 산업혁명이에요. 여기서 산업은 어떤 산업이냐? 정보산업이죠. 1차 혁명, 2차 혁명, 3차 혁명까지는 눈에 보이는 것들이 혁명을 일으켜 왔어요. 기술의 발전이죠. 근데 지금 4차에부터는 보이지 않는 차원의 정보의 혁명을 통해서 인공지능 시대가 도래하고 있죠. 자, 이러한 문제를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정보라고 하는 것이 이 사회 현실 속에서 나타난 하나의 재화라기보다는 사이버의 형식을 가지고 있어요. 사이버. 그러니까 사이버 문화죠. 즉 우리 시대는 정보 시대인데 이 정보라는 게 사실은 현실적인 역할과 기능을 수행하지만 이 정보가 이 현실 문화를 움직이는데 그 정보가 모이고 또 그것이 확산되는 그 출발점은 현실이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사이버 현실이죠. 사이버, 가상현실. 물론 데이터라는 것이 우리가 현실 속에서 표현하고 축적하고 또 그걸 가지고 우리가 활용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데이터는, 현실적인 데이터는 아주 부분적인 겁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그 인터넷에 들어가 보시면 지식 검색 있죠. 과거엔 지식이 인간이 컨트롤하고 습득한 것, 인간이 아는 지식의 차원 속에 머물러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식이라는 것이 하나의 어떤 용량을 가지고 있었고 인간이 그걸 컨트롤할 수 있다. 인간이 컨트롤할 수 있는 지식만을 생각했는데 지금은 지식 자체가 무한히 형성되고 무한히 축적되고 있어요. 사람 안에 그걸 축적할 수가 없어요. 데이터베이스라는 게 있죠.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 이게 바로 사이버 문화예요. 지금 여기서 정보사회의 사회 문제 이렇게 다 말하는데 지금 우리는 두 사회 속에 살고 있어요. 현실 사회와 가상사회, 가상현실 사회. 이 둘이 맞물려 있어요. 근데 정보라고 하는 것은 가상사회 속에서 형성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사회에 영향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정보사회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사이버 사회, 가상사회에 대한 지식이 필요해요. 자, 과거에는 사회 그러면 인간들이 구성하는데 지금은 사회 그러면 인간들이 구성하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이 구성하고 있어요. 사람이 모여있는 곳을 사회라고 하는데 지금은 인공지능이 인간의 사회를 대체하고 있어요. 물론 인간도 대체하고 있지만 그 역할을. 자, 지난주에 우리가 그 노동의 문제도 이제 고용 없는 성장의 시대를 인공지능이 만들고 있다고 그랬죠. 이제 사람들을 사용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일을 하지 않고 인공지능이 대체해요. 고용 없이 성장하는, 사람 없이 성장하는 사회가 되고 있는데, 자, 이 정보 사회의 특징인 이 사이버 사회, 가상 사회의 의미를 한번 먼저 우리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이버 사회라고 하는 것은 현실이라기보다는 가상현실 속에서 형성되는데 그것을 시뮬레이션이라고 해요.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은 뭐냐면 공군 조종사의 모의 조종 실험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비행기 한 대 가격이 뭐 아파트 단지 하나 값이에요. 아파트 단지 하나 짓는 값인데 뭐 1,000억 원을 호가 넘어서는데 그 비행기 조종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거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조종사 하나 양성하는데 거의 20억 원의 돈이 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걸 공중에서 훈련하고 비행기를 또 잘 조종하지 못할 때 문제 생기면 비행기가 추락할 수도 있고 위험성이 너무 크니까 지상에서 똑같은 비행기 안에 조종실의 모습을 재현해서 가상으로 만들어 놔요. 그걸 공군 조종사의 모의 조종 실험하는 그것을 시뮬레이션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가상사회는 시뮬레이션 사회예요. 현실이 아닌데 현실보다도 더 현실처럼 우리가 경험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 뭐냐면 지금 우리 시대가 점점 점점 1차, 2차, 3차 혁명까지는 현실 속에서 혁명이 일어났는데 4차 산업혁명부터는 그 혁명이 보이는 현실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 속에서 일어나요. 요즘에 여러분 그 3D, 4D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2D, 2차원은 면이잖아요. 1차원은 선이고 1차원, 1D는 선이에요. 2D 하면 면, 3D 하면 입체, 4D 하면 입체가 넘어서요. 이때부터는 어떻게 되냐면 입체를 넘어서니까 이게 뭔가 4차원인가 그게 아니에요. 증강현실. 현실이 증강돼요. 3차원의 현실 속에서 3차원의 입체를 경험하는 게 아니라 3차원의 현실 속에서 3차원의 현실이 아닌 현실을 경험해. 다중현실을 경험하죠. 이걸 증강현실이라 그래. 그래서 지금 이 정보사회는 증강현실이에요. 지금 내가 여기에 서서 다른 현실을 경험하는 거예요. 현실이 증강돼요. 증폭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시뮬레이션을 잘 이해해야 돼요. 가상이에요, 가상. 현실이 아닌 현실을 경험한다고 하는 거. 무한한 거죠, 그게. 자, 그 특징들을 보면 크게 이 사이버 현실, 사이버 사회, 가상 사회 속에서 활용되는 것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그 대표적인 매체가 인터넷이라는 게 있죠. 인터넷. 인터넷은 이 사이버 사회, 정보 사회의 대명사예요. 인터넷이 없었으면 정보 사회가 형성될 수도 없었죠. 과거에 그 정보 기록 매체라고 하는 것은 너무 그건 뭐 부분적이고 협소하잖아요. 지금 뭐냐, 빅데이터. 기가 테라로 수십 테라로 올라가요. 전 지구의 모든 정보를 하나 안에, 하나의 칩 속에 다 축적시킬 수가 있죠. 빅데이터. 자, 그것을 정보사회를 가능하게 한 첫 번째 원인은 뭐냐 하면 인터넷이라고 하는 거. 과거에는 인트라넷이었었어요. 자기 안에서 움직이니까 네트워크가 자기 안에서만 돌아갔어요. 정보사회의 특징은 뭐냐면 네트워크와 네트워크가 연결돼. 과거에는 3차 산업혁명 때까지는 네트워크라고 하는 것은 자기 안에서 움직이는 거야. 하나의 네트워크가 다른 네트워크와 연결될 수가 없어요. 근데 인터넷, 네트워크와 네트워크가 연결된다고 해서 인터넷이에요. 그래서 전 세계가 하나의 네트워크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겁니다. 이게 바로 정보혁명이에요. 인터넷이 없었으면 정보혁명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이 사이버 사회 특징 중에 사이버 사회를 형성한 가상현실을 만들어가는 두 번째 공헌이 뭐냐? 데이터베이스예요. 데이터베이스. 획기적인 정보기술의 진보예요. 과거에는 정보가 저장되지 않고 그냥 일회성으로 날아가 버렸어요, 정보가. 근데 지금은 정보가 저장돼요. 그리고 그 정보가 저장되는 매체가 데이터베이스고 이것이 플랫폼을 통해서 연결될 때 이게 빅데이터가 되는 거예요. 기존의 데이터베이스는 수집, 저장, 관리, 분석 거기에 머물러 있었는데 이것을 넘어서 있어요. 빅데이터는 크기와 속도와 다양성 이것을 플랫폼으로 통합해요. 요즘 여러분 잘 기억해 보시면 알겠지만 그 뭐 배달의 민족, 마켓컬리, 그 요즘에 그 쿠팡 같은 거는 아침에 주문하면 저녁에 옵니다. 이것만 해도 빠른데요. 요즘에는 밤 12시에 주문하면 새벽 4시에 와요. 이건 불가능하잖아요. 내가 소고기를 밤 12시에 주문했는데 새벽에 내가 주문한 소고기가 와요. 기적이잖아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아무리 정보통신이 발전할지라도. 이게 바로 뭐냐면 빅데이터예요. 과거의 데이터들을 종합 분석하면요, 미래가 보인다는 거예요. 그 지금 내가 주문한 소고기를 내가 받는 게 아니에요. 주문하지도 않은 거예요. 근데 이미 발송을 시작해요. 무엇에 의해서? 빅데이터에 의해서. 왜냐하면 통계 데이터를 분석해 보니까 하루에 소고기를 주문하는 양이 몇백 건이다. 그럼 몇백 건이라고 하는 그 데이터 속에서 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주문을 하지 않아도 주문을 예상하는 거예요. 누군가가 주문할 것을 미리 배송해 버리니까 내가 주문하지 않은 소고기가 내 앞에 도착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데이터베이스의 발전이고 그러한 가상적인 정보 현실이 현실 속에 적용되는 하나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또 특징, 이 정보혁명의 결정적인 공헌을 한 것이 뭐냐면 다중매체라는 게 있어요. 과거에는 매체가 이게 미디어가 어떤 것을 전달하는 미디어가 영상이면 영상, 음성이면 음성, 문자면 문자, 기호면 기호 한정돼 있었어요. 근데 다중매체는 뭐냐면 영상, 음성, 문자, 기호를 다 한꺼번에 통합시키는 거죠. 이게 통합된 소프트웨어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현실적으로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을 가상현실 속에서 만들어내는 거죠. 그것이 정보혁명을 일으키고 인공지능 시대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 정보혁명이 인간에게 준 결정적인 공헌이 또 뭐냐면 가상체험이에요. 가상체험. 지금 이거는 것도 있지만 이제 제가 뒤에서 또 설명드리겠지만 현실 속에서 경험하지 않는 것을 가상현실 속에서 경험하게 해요. 이것이 바로 현실 사회가 아닌 가상사회가 우리에게 주는 하나의 결정적인 공헌이고 영향이죠. 이것에 의해서 4차 산업혁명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그 아바타 영화 보셨죠? 뭐 저기 또 어떤 영화죠? 매트릭스. 가상 현실 속에서 이게 막 이렇게 격투를 하는데 한 대 맞았어요. 이게 상상 세계 속에서 한 대 맞았는데 너무 아파서 깼는데 코피가 나와요. 그 가상 체험, 가상적으로 체험하는 것이 너무나도 실제 같아서 현실 속에 나타나는 거예요. 아바타 영화도 보면 이 주인공이 깨어있는 게 아니라 잠들어 있는 현실 속에서는 다시 가상세계가 깨어나 자기는 가상적인 아바타라고 하는 게 뭐예요? 아바타. 여러분이 지금 가상사회 속에 들어가면 여러분으로 활동할 수 없잖아요. 제가 조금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여러분의 아바타가 있어요. 여러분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은 현실 속에 있는 존재고 가상 현실 속에는 여러분의 아바타가 있어요. 여러분의 이름이 아닌 여러분의 아이디를 갖고 있죠. 그 아바타라고 하는 그 영화가 이 가상사회, 정보화 사회를 우리에게 아주 자세하게 잘 설명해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이 정보사회를 설명하기 전에 가상사회의 특징들, 자, 그 특징, 쉽게 말하면 정보사회의 특징, 현실 사회, 이 정보사회는 가상사회인데 이 가상사회에 의해서 새롭게 재편되고 있는 인공지능 사회, 우리의 사회의 특징이 뭐냐 하면 첫 번째 익명성이에요. 익명성. 익명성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anonymity, anonymity. 이름이 없다는 거야. 지금 이 정보사회, 여기 책에는 잘 안 설명했는데 정보사회, 가상사회가 갖고 있는 특징을 여러분이 아셔야 돼. 이름이 없어요. 현실 속에는 이름이 있는데 그 사회는요, 정보사회는요, 한번 여러분 들어가 보세요. 인터넷에 들어가시면 여러분 이름 쓰면 큰일 나요. 주민번호 더 큰일 나요. 요즘엔 이 아주 협박하는 거예요. 여기 뭐 통신회사, 뭐 이런 은행 이런 데서 뭐 개인정보를 유출을 시키지 말라고 해놓고 지들이 요구해요. 개인정보 수집에 동의하지 않으면 아예 여러분이 그 사이트에 들어갈 수도 없어. 강제예요. 울며 겨자 먹기로. 그럼 자기들이 수집을 해요. 수집하면 뭐 때문에 갖고 있어요? 이것도 자기들이 주급하고 팔아먹어요. 정보 얼마씩 팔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느 날 보면 저도 휴대폰에 벌써 나도 알 수 없는 무슨 회사에서 전화가 와요. 나는 그 회사에다 전화번호를 준 적이 없는데 얘들이 다 갖다 주는 거예요. 통신회사에서. 통신요금 받는 것도 부족해서 정보 팔아먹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여기 여러분 가족 가운데 여기 정보통신회사에 근무하는 분 있으면 오해하지 마시고. 자, 여러분 정보사회에서는요, 돈도 필요 없고 권력도 필요 없어요. 정치 권력이 아무리 세도요, 정보사회 속에 들어가면 한낱 한 개인에 불과해요. 아무리 돈 많아도 힘을 쓸 수가 없어. 정보사회를 움직이는 힘은 뭐냐? 정보예요. 정보가 권력이에요. 정보가 돈이에요. 정보 가지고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보를 많이 가진 사람이 거기서 왕이야. 정보를 안 가진 사람은 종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정보를 뺏긴 사람은 노예가 돼서 끌려다니는 거예요. 자, 쉽게 말하면 아는 만큼 지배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 현실 사회에서는 계급이 있잖아요. 양극화, 자본주의 계급. 돈 많은 사람이 지배하고 없는 사람은 지배당하고, 힘 있는 사람이 지배하고 힘 없는 사람이 지배당하는데, 정보사회는요, 정보를 가진 사람이 지배해요. 아는 만큼 지배하고 알려진 만큼 지배당해요.
무서운 거야. 그러니까 나는 정보사회에서 살려면 가능한 한 내 정보가 노출되면 안 돼. 나는 숨겨져 있어야 돼. 그리고 나는 또 많은 정보를 가져야 돼. 그러니까 누구나 정보사회 속에서는 이름 없이 사는 거야. 여러분이 인터넷에 들어가는 순간 주민등록증을 딱 보여주면 안 돼요. 감춰야 돼. 아무도 날 모르게 아이디를 사용하지. 개똥이, 소똥이, 말똥이, 쥐똥이. 그 다음에 내 주민번호도 감춰야 돼. 모든 정보 다 가짜야. 그래서 정보사회에서는 모든 사람이 투명인간이에요. 상대방의 정보를 알 수가 없으니까 각자는 투명인간처럼 행동해. 그 정보사회의, 특히 사이버 사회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익명성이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비대면 강의 하잖아요. 여러분이 만약에 협성대학교 강의실에서 강의 들으면 제가 얼굴 다 봐요. 여러분 얼굴을. 누가 졸고 있다, 공부 안 한다, 강의 잘 듣는다, 나에게 관심이 있다, 강의가 재미없나 보다, 다 알아요. 근데 지금은요, 저만 여러분에게 정보가 노출돼 있어요. 여러분은 저만 보죠. 저는 여러분은 못 봐요. 그런데 정보사회 속에 들어가면 저도 여러분을 못 보고 여러분도 저를 못 봐요. 모두가 숨겨져 있어요. 이게 비대면성. 우리가 한 강의가 비대면 강의잖아요. 볼 수가 없어. 익명성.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개방성. 자, 여러분 여기 지금 협성대학교 인트라넷, 인터넷이 아니에요. 협성대학교 학사 시스템 속에 들어와서 지금 강의를 들으시잖아요. 여러분에게 개방돼 있어요. 근데 학사 인트라넷은 협성대학교 학생에게만 개방돼 있는데요. 인터넷은요, 이 정보사회는요, 모두에게 개방돼 있어요. 여러분이 그 정보를 활용할 수 있는 능력만 갖게 되면 정은이한테 갈 수도 있고요, 럼프 형한테 갈 수도 있어요. 진핑 형한테 갈 수도 있고, 제니 형한테 가서 오늘 저녁 청와대 저녁 식사 뭐 드셨어요? 대답이 없으면 여러분이 오늘 저녁 메뉴 된장국에 뭐 드셨구나 다 알 수 있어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여러분이 비행기 타고 10시간 가서 유럽에 가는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지금 유럽을 볼 수 있고, 시간과 공간을 과거로 갈 수도 있고 미래로. 모든 것이 동시성이 돼요. 여러분은 인터넷 통신망을 통해서 모든 것에 열려 있어. 이 개방성, 어디든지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보 공간은 특히 사이버 인터넷 공간, 거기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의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누구도 소유할 수가 없어. 모두에게 열려 있어요. 이게 개방성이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특징은 뭐냐면 자율성. 자, 이 정보사회가 무서운 게요. 3차 산업혁명까지는 국가가 컨트롤할 수 있어요. 법이 컨트롤할 수 있고 제도가 컨트롤할 수 있어. 사회 자체를. 그런데 정보화 사회부터 4차 산업혁명부터는요, 국가도 통제 못해요. 어떤 권력과 제도도 통제를 못해. 법도 안 돼. 왜? 다 숨어있어. 투명인간이야. 정보화 사회는 모든 구성원들이 투명인간이에요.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통제를 해요? 안 보이는데. 그리고 모두에게 열려 있어. 이게 무서운 거야. 모두는 안 보이는데 모두는 어디든지 갈 수 있어. 무한한 자유야. 근데 아무도 통제 못해. 그럼 정보사회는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는 위험성을 갖고 있어요. 그럼 그 위험성을 줄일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뭐냐? 자율성. 자율성. 자율성은 뭐냐면 autonomy. 나, 여기 법, 규범. 내가 법이야. 그게 무섭네. 내가 법이야. 그런 뜻이 아니라 내 안에 법이 있어. 이게 자율. 누가 시켜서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움직여. 누가 하라고 해서 지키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지켜. 자, 여러분 이 사이버란 말, 사이버네틱스. 이 사이버란 말이 쿠버네테스. 이게 조타수예요. 조타수. 조타수가 뭐냐면 배를 조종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게 왜 사이버 가상사회에 조타수란 말이 나오느냐? 현실 바다도 배를 타고 가잖아요. 정보 현실, 가상현실도 배를 타고 다녀요. 근데 바다가 어떤 바다냐? 정보의 바다야. 정보를 항해. 그래서 뭐 요즘에 웹 서핑 그러잖아요. 윈드 서핑이 아니라 웹 서핑. 웹사이트를 항해한다는 뜻이에요. 근데 한 사람 한 사람이 조타수야. 내가 조종해. 이 정보사회를.
근데 내가 나를 잘 지키고 조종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막 남의 사이트 들어간다든지 해킹을 한다든지 인터넷으로 사람 명예훼손을 한다든지 그러면 내 배가 이미 무너지는 거예요. 침몰하는 거지. 그리고 바다를 오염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정보사회의 유일한 법은 나예요. 시티즌이 지키는 법이 있지만 네티즌이 지키는 법이 있어요. 네티켓이 필요한 거죠. 자, 이렇게 세 가지 정보사회의 특징을 우리가 공부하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집중적으로 책의 내용을 가지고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